사는 브리기텐가 봐. 쟤는 왜
어서오세요.
탱커 나갔어요.
나가 없지?
어, 들어왔다.
나의 세계에선 비밀이란 존재할 수 없어. 네 안에 잠긴 저장 매체가 있는 거 알아? 암호화가 잘 돼 있네.
탱커가 아직,
칭찬해줄게. 올라.
올라.
탱커가,
안 되겠다. 우리 작은 방패 탱커 브리기테
생겼다, 탱커.
다음에 봐.
위메 있어.
유도, 메르시, 둔피.
여기 저기야.
어, 상대도 솜브라 있다.
솜브라 봐.
까비. 나이스. 거점 내가 봄.
오른쪽 아래.
또 거기 있다?
이리로 와.
아, 아.
내가 거점을 점령 중이야.
보고 있어.
이쪽이야. 뛰어온다.
위메 2층 혹 타고.
얘 후업진.
오케이.
피 개피긴 한데? 너 쓰레기가,
응.
오케이. 없어.
아, 그거 한대.
위변 없어. 나이스. 피야.
이쪽이야.
왼쪽 위도 소리?
유도 좀 봐줄래?
응.
땡거 꽤 있네. 여기 저기야.
아, 캠핑
안 돼.
의사의 처방대로 해.
나이스.
때가 됐네.
개핀데.
으아.
이거 나 배웠어?
아니, 메르시 내 뒤에. 거점에.
안다.
나이스.
안다.
프리야.
와. <laughs>
어머,
접속해봐.
어머나.
내가 힐을 못 준다. 공 쓰는 상태라.
아니, 아니, 괜찮아.
아이, 공중전 개웃기네.
<laughs> 그니까, 그거 구경하다 죽은 거임.
<laughs>
<laughs> 그냥 내가 피할 수 있었는데.
구경 개꿀이었어, 방금.
<laughs> 어,
어, 넉넉고 이제 이 배 벌리고.
어.
배운다.
걔 멍청하게 보고 있었.
다들 저거, 사실 다들 저만 보고 있어.
수바다.
엄마, 나 가고 있어.
아, 아이고.
쳤지? 개핀데.
나 피인데.
피.
아오, 안 보여.
모여봐, 밴다.
어머, 나이스.
뭐야, 이 메르시. 이
뭐야, 이 메르시?
안 되겠다.
메르시는 대체 뭐야?
강아지 친구들!
Apagando las luces. 난 무적이야.
와이 허니들.
어, 강아지 개 많아.
이거지, 이거지.
요즘 어때?
이거지, 이거지.
강아지 도대체 몇 마리야?
누가 저렇게 견주야.
<laughs>
그거 아니야? 그, 순찰견?
그치, 그치.
요즘 핫하잖아, 순찰견들.
아빠가 옴닉에 대한 생각을 바꿔서 놀랍긴 해요. 평소엔 그렇게도 다른 사람 말을 안 듣는데.
사용하지 않는다면 힘이 무슨 의미가 있나?
소매를 걷어붙일 때군요. 깨운다.
껴, 껴.
고, 고, 고.
tengo que irme.
빵킬인데?
유후.
딜러들이?
원래 그러네.
빵딜이라고? 아, 빵킬.
저기.
여기 에코.
저렇게 저러네.
어이구.
어? 그르렁.
이 힐 밴은 좀 컸다.
빌베는 에바지에.
시도는 좋았어, 블레이.
아무 존나 겜.
어, 수면 빠졌다. 아, 와, 이게 죽었네.
얘들아.
어머나.
마당.
내가 됐네.
요.
매 송아.
어디까지 오는 거세요?
살 것 이쪽이야.
송아, 내 마중 나갈게.
어머? 어? 어머?
아이고, 어?
메르시가 2킬 했는데? 가자, 가자, 가자.
기르는데요?
아, 대신신.
<laughs>
수면 빠졌다, 수면 빠졌다.
어때, 내 빡.
어그로 좀 끌었거든?
개핀데.
어머, 어머.
어머, 제가 대신 희생해.
다시 등장.
레전드네.
아!
죽는다. 에코.
뜨거운 걸 원했어?
안 보였어. 안 닿았어.
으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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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머머.
아, 아, 아야.
아, 다음 턴, 다음 턴?
아이고, 우리 거점 못 먹었네.
다음 턴.
이거로 하자. 저런.
다음 턴, 다음.
단단히 벼르고 있네.
어? 뭐야?
저기
뭐 하세요?
미쳤나?
적 발견.
어, 나 너랑 멀어.
미쳤나, 이거.
어! 제발 한 대.
고마워.
나 버프 있어. 들어가자. 수면도 빠졌다.
앱.
어, 이거 버프 안 해도.
쉽지 않아요.
야! 바스티오다!
바스티온이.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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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이런 걸 원했어?
그런데 강아지도 이기죠?
아고, 저기 있어.
예. 아, 진짜. 나이스.
아이씨.
야, 너.
뭐야, 거기.
때가 됐네.
싹 바가지 없는 것.
Tu esfuerzo no fue suficiente.
나이스.
여기 라인.
근데 강아지, 마이콘이 살아있구만.
오, 강아지들
내가 불렀어?
아니,
강적강 이겼다.
어, 강적강.
절판기 대결 뭐야, 저거.
<laughs> 강적강.
강적강 이겼죠?
<laughs> 우리 강아지가 더 세다.
여기 저기야. 저기.
아, 에코 개피.
어, 얘 다 개핀디?
어,
나이스.
다시 등장. 난 무적.
이거, 이거, 예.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 대나.
헤헤. <laughs> 어디까지 오게, 어디까지 오게, 어디까지 오게.
내게 대나.
거점 안 가?
적 발견.
영웅님, 일어나세요.
어,
나이스.
나이스.
뷰티풀.
허허허.
아우, 에코 얄미워.
허허허.
얄미워. 아, 그러게.
음.
너한테 맨날 붙어가지고.